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channel Defence Korea. 오늘은 대한민국이 2026년을 목표로 개발한 최첨단 국경 감시 차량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국경 감시 및 정찰 능력을 혁신적으로 강화하고 첨단 자율주행과 정밀 감시 시스템을 결합하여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최적의 전략적 성능을 구현한 미래형 플랫폼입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은 단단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전면에는 방탄 강화 유리와 고성능 LED 적외선 복합 라이트 바가 설치되어 야간 감시 및 적외선 추적 기능을 제공합니다. 라이트 바는 단순한 조명 기능을 넘어 주변 지형 스캐닝 및 움직임 감지 센서와 연동되어 실시간 데이터를 AI 감시 시스템으로 전송하며 차량의 정찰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측면과 후면은 고강도 방탄 패널과 충격 흡수 구조로 구성되어 폭발이나 포탄 파편에 대한 생존성을 강화했고, 차량 상단에는 다중 LiDAR 및 레이더 array가 장착되어 주변 360도 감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후방에는 자동 개폐형 드론 도크가 있어 차량이 정지한 상태에서도 정찰 드론을 즉시 배치하여 국경 지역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은 공격적이지 않으면서도 기능성과 기동성을 극대화한 미래형 군용 차량의 상징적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이 보여주는 혁신적 능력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차량에는 4.2리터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강력한 토크와 장거리 작전 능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 기반의 무소음 모드에서는 80km 이상 은밀한 이동이 가능해 국경 정찰 시적의 감지 위험을 최소화하며 디젤 모드로 전환하면 최대 780km 이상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서스펜션은 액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을 채택하여 울퉁불퉁한 산악지형, 사막, 혹한 지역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AI 기반 지형 분석 시스템이 주행 중 지형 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이동 경로를 안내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과 첨단 토크 vectoring 기술을 적용하여 험준한 지형에서도 차량의 균형과 기동성을 유지하며 국경 감시 작전 중에도 신속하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는 장시간 작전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승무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각종 센서 및 통신 장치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안전 기능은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의 가장 중요한 강점 중 하나입니다. 차량에는 다층 방탄 구조, 폭발 충격 흡수 시스템, 사이드 임팩트 보호, 자동 소화 장치, 그리고 열감지 기반의 전방위 위협 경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공격 환경에서도 승무원의 생존성을 최대로 보장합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생체 신호 모니터링 시스템과 응급처치 키트가 내장되어 있으며 필요시 원격 의료 지원 시스템과 연동되어 긴급 상황 대응 능력을 강화합니다.
첨단 센서 네트워크와 AI 통합 위협 분석 시스템은 차량 주변에서 발생하는 위협을 실시간으로 식별하고 자동으로 방어 모드를 선택하며 적의 접근 시 차량 내부 및 외부 시스템을 동기화하여 최적의 대응 전략을 실행합니다. 이로 인해 단순 감시 차량을 넘어 자율적 방어와 경보 기능을 갖춘 스마트 전술 플랫폼으로 기능하게 됩니다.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의 독창적 판매 포인트는 다른 국경 감시 차량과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두드러집니다. 첫째, 하이브리드 구동 기반의 무소음 이동 기능은 은밀한 정찰과 장시간 감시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둘째, 차량과 드론, AI 통합 감시 시스템 간의 완전 연동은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통해 즉각적인 전술적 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 다층 방탄 및 폭발 방어 구조는 어떠한 공격 상황에서도 승무원을 보호하며 차량 자체가 장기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넷째, AI 기반 자동 경로 계산 및 지형 적응형 서스펜션은 운전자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차량의 기동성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첨단 통신 및 위협 분석 기능은 국경 작전 중 다른 플랫폼과 즉시 연동되어 전체 전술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국경 감시, 테러 방지, 불법 침입 감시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을 최적의 선택으로 만듭니다. 가격 측면에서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은 첨단 기술과 방위 산업 장비의 특성을 반영하여 상당히 고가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상 모델 기준으로 단일 차량 가격은 약 25억 2배 수준까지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경 경계 및 감시 임무에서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와 전술적 우위는 투자 대비 충분히 의미 있는 수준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orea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은 외관, 성능, 안전성, 독창적 기능, 통합 운영 능력에서 기존 국경 감시 차량을 한 단계 뛰어넘는 혁신적 플랫폼입니다. 미래 전장에서 요구되는 은밀한 정찰, 장시간 감시, 자율기동, AI 기반 위협 대응, 다층 방어 구조 등의 요소를 모두 갖춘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은 단순한 군용 차량이 아니라 국가 방위 전략의 핵심 축으로 자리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도입과 운영은 대한민국 국경 방어 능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현대 전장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가능하게 하며 장기적으로는 인명보호와 작전 성공률 향상에도 결정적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Border Sentinel Vehicle 2026은 단순히 첨단 기술을 담은 미래형 차량이 아니라 국경 감시와 방어 전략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는 차세대 전략 플랫폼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